원인을 알아냈어. 일단 보일러 배관은 아니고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이거 자기가 한번 열었었지.
응, 한번 열었었어.
이거 꽉 안 조여져 갖고 여기서 물이 조금씩 샜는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거 지금 여기 보이지?
응, 응, 응. 저기도 깨진 거 아니야, 저것도?
배관이 터진 것 같아.
응.
배관이 터진 거. 수도 배관 교체해야겠다. 지금 몇 시지? 몇 시야?
12시 9분인데.
보일러 이거 가는 라인 터지면 콘크리트 저거 다 깨가지고 누수 찾아내야 되고 막 난리가 나. 내가 분배기는 이거 바꿨잖아, 작년에.
응.
보니까 안 새더라고. 그래서 싱크대가 문제인가 했는데 싱크대도 멀쩡한데,
그럼 계속 여기 물 찼었던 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몰랐는데.
저게 얼마 전부터 이제 그때부터 샌 것 같아. 계속 그런 건 아니고.
냉동 때부터 샌 거 같은데? 냉동 정리할 때부터.
당분간 쓰면 안 되겠다. 네, 지금 제품이 어제 주문한 제품이 왔고요. 로켓 와우로 신청했더니 지금 하루 만에 바로 왔어요. 오늘 저녁에 급하게 설치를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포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서 왔고요. 설명서도 여기 같이 동봉되어 있고요. 설명서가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싱크대 헤드도 따로 분리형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저희는 녹물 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잘 보관해 놓겠습니다. 자, 비주얼을 보시면은 싱크대 구멍에 이렇게 꽂히는 거고, 여기 지금 뭐가 호스가 이렇게 많죠. 원래 이렇게 두 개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네 개가 나와 있죠. 이게 지금 이걸 빼시면 이렇게 열리죠. 열어서 위치는 나중에 다시 잡는다고 치고 요걸로 다시 이렇게 고정하시고, 자, 얘들끼리 서로 연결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대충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얘가 무게추가 있어서 다시 이렇게 밑으로 잘 내려오는 그런 원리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연결을 원래는 나중에 해야 되는데, 왜냐면은 얘가 이걸 연결을 하시고 그 다음 밑에서 이걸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거 호스 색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빨간 띠가 있고 파란 띠가 있죠. 요거는 냉수, 요거는 온수에다 연결을 해주시고, 그리고 요 끝에 보시면은 요렇게 잘 싸놨는데요. 요거 이렇게 빼보시면은, 자, 요렇게 너트가 있죠. 요거는 지금 스패너로 사용하셔야 되는데, 연장 중에 맞는 걸 한번 꺼내 볼게요. 뭐가 맞으려나? 네, 지금 19호인데 얘보다 커야 되네요. 자, 요런 거 다이소에서 하나 사놨었어요. 이거 말고 조금 더 큰 것도 있고요. 요런 거는 이제 사이즈 안 맞을 땐 요런 걸로 하시면 되니까, 자, 요걸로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네, 얘는 사이즈가 안 되네요. 얘로 이렇게 조절하셔서 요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쓰면 되고, 그 연장을 지금 미리 준비를 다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대충 이제 파악이 됐으니까 요거 실리콘 잘 챙기시고, 이 실리콘은 어디 들어가냐면 나중에 요 부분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나중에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설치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은 여기 있는 걸 먼저 풀고 그 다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정수기 호스가 연결돼 있어요. 얘랑 다르게 얘는 보시면은 요 부품이 같이 연결돼 있고, 여기 지금 실리콘 같은 걸 발라놨네요. 일단 저걸 칼로 조금 도려내고 얘를 빼야 되는데, 일단은 하기 전에 요걸 잠그셔야 돼요. 요 물을 잠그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돌려서 잠그시고, 저거 온수는 어제 잠궈 놨었어요. 요거는 지금 어제 정수기 때문에 일단 잠그진 않았었고요. 요것도 지금 빠지려고 그러네. 자, 일단 수도를 잠갔고요. 자, 일단은 이 볼트를 풀어줘야 되는데, 자, 왼쪽으로 돌려서 이거를 빼줍니다. 네, 이게 잠근 줄 알았는데 여기 싱크대에 닿여서 안 잠겼었어요. 저 찬물 쪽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자, 요거 이렇게 뽑았고요. 네, 찬물 쪽은 확실히 잠갔습니다. 자, 이게 장소도 협소한데 촬영하면서 하느라고 카메라까지 들이대니까 작업하기가 영 만만치가 않네요. 자, 요것도 뺐어요. 위에 거를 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위쪽에 보이시는 요거 무게추부터 좀 빼주셔야 돼요. 자, 얘는 그냥 이렇게 빼면은 빠지거든요. 자, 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요 호스가 있죠. 요것도 빼기 좋게 요것도 풀어주세요. 스패너 지금 17호로 지금 하고 있는데 17호가 지금 딱 맞아요. 잘 안 돌아가요. 네, 이제 빠졌습니다. 밑에는 물이 지금 많아가지고 공사 끝나고 한번 선풍기로 싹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얘를 이제 위에서 당겨가지고 빼야 되는데, 당기기 전에 지금 보시면은 이 위쪽에 플라스틱 있죠? 저 플라스틱을 부셔야 돼요. 저거 플라스틱 왼쪽으로 돌리셔서 이거를 풀어줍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플라스틱을 빼주시고, 설치는 아까 분해한 거 역순으로 하면 되니까 이렇게 뺐고요. 이거를 빼고 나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면 돼요. 일단은 제품을 갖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갖고 왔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플라스틱 요 아까 분해한 것처럼 얘를 먼저 빼셔야 돼요. 일단은 이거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네, 완전 일단 빼고 가스켓 링 있는 거 유지한 채로 위에서 꽂으시면 돼요. 일단 얘를 여기서 플라스틱을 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무게추는 설치를 다 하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위에 거 방향은 나중에 이제 돌리시면 되고, 자, 플라스틱 요거 이쪽을 향하게 해서 저 물 떨어지는 것 때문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플라스틱을 다 이제 집어넣어야 되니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거랑 맞닥뜨리게 해서 조여주면 됩니다. 네, 꽉 조이는 거는 나중에 해도 되니까 일단은 대충만 해놓고, 지금 물이 새니까 연결부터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대충 했고요. 일단은 저쪽으로 가는 최단 거리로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다가 연결을 자, 손으로 할 수 있는 만큼만 일단 해놓고 나중에 스패너로 조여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냉수. 어떤 게 온수고 냉수인지 모르는데 보통 이렇게 정수기 라인이 연결돼 있으면은 요게 이제 냉수인 거죠. 자, 일단은 손으로 대충만 연결해 놨고요. 자, 스패너로 요걸로 돌려서 사이즈를 맞춰 주시고요. 자, 이렇게 꽉 연결해 줬고요. 요것부터 이제 연결을 할게요. 무게추는 나중에 달아주면 되니까요. 자, 요거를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거 작은 거는 아까 그 스패너로 하셔도 되는데 얘는 사이즈가 17호예요. 자, 일단은 연결은 다 했는데, 자, 이제 물을 한번 틀어보고 찔찔찔 새면은 더 쪼여야 되니까 천천히 한번 틀어볼게요. 이게 돌릴 때 여기 싱크대에 닿여가지고 싱크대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해야 돼. 일단은 이거 수전을 한번 연결을 해보고 나중에 안 쓸 거긴 하지만은 연결은 한번 해볼게요. 쭉. 자, 일단은 뭐 거의 설치가 다 된 것 같아요. 이쪽에도 물 안 새고. 자, 마지막으로 무게추를 한 이쯤에다가 요걸 해 놓으셔야 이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저기서 당겼다가 놓으면 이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자, 올라가는 길을 좀 확보를 해주시는 게 얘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 좋죠. 위에서 한번 당겨 볼게요. 네, 지금 무게추를 반대쪽 호스에 설치했네요. 올라갔다 내려가는 애한테 설치를 해야 되는데 반대쪽에다가 했어요. 당겼다가 네, 이제 잘 되네요. 자, 이렇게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수도는 요걸로 지금 설치를 했고요. 이거 지금 각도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 아까 플라스틱 있죠? 그거를 마저 더 꽉 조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는 한 요 정도 각도에서 사용할 거고, 아래에서 이제 아까 플라스틱 좀 더 꽉 조여 갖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은 네, 꽉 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요거는 사용 안 한다 그랬죠? 이게 지금 다른 제가 만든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은 이게 나와 있는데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에 바디럽 제품으로 다른 걸로 한번 써보려고 장바구니 담아놨는데, 일단 얘 필터가 아직 남았으니까 필터 마저 다 쓰고 그 제품으로 한번 갈아타 보려고요. 일단 이 제품 단점이 얘보다 이 각도가 너무 안쪽으로 꺾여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 꺾이는 거를 좀 덜 꺾이는 걸로 사려고, 전에랑 뭐 비슷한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전에처럼 저희는 여기 위에 올려놓고 쓸게요. 이렇게 쓰는 게 저는 편한 것 같아요. 위에 올려놓고 쓰면은 자, 요걸로 이렇게 수전 설치 마무리하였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